유안타증권이요. 음, 이 친구도 지금 매집 구간이에요. 천삼백사십 원에서 이 삼천오백 원까지 올린 게 매집하려고 들어 올린 건데, 자, 올해 실적이 작년 대비 이 현재 오백오십억, 육백십억, 어, 작년만큼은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실적이. 어, 자산 대비 사십구 퍼센트 저평가인데 일단 홀딩 하시고요. 어, 손절가는 짧게 잡자고요. 음, 손절가는 이 자리요. 이천칠백오십 원. 어, 손절가 이천칠백오십 원 잡고요. 어, 이 자리가, 이 자리에서도 지금 들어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. 어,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절가는 이천칠백오십 원 잡고 홀딩 하시고, 목표가는 일단은 앞에 삼천삼백육십 원이요. 저 자리도 얘도 뚫을 가능성이 있어요. 들어 올리면요. 어, 뚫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삼천삼백육십 원에서 체크 한번 다시, 다시 한번 하자고요. 들어 올리면은 이 자리에서, 어, 저 자리를 뚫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? 아, 가능성이 높아요. 어, 뚫으면은 저 자리를, 어, 확 뚫어서 올린다. 아. 어, 근데 확 뚫어서 올리는 이유도, 어, 다른 거 아니에요. 본격적으로 가려는 게 아니고 매집하기 위해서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. 아셨죠? 어, 갔다가 내려왔다가 계단으로 다시 이렇게 갈 수, 이런, 이런 분위기를 또 만들 수도 있어요. 어, 쭉 올렸다가 다시 뺐다가 그리고 올리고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. 예. 유안타증권, 어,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. 예. 감마누 음, 정지 당했다가 풀렸네요. 이천삼백 원 최저가가 자산 대비 백십삼 퍼센트, 어, 육백오십육억, 시가총액 육백오십육억, 회사에 돈이 없네요. 자, 손절가 여기 잡고 써보세요. 이천삼백 원, 삼천이백 원에 들어갔어요. 손절가 이천삼백 원 잡고, 어, 본전은 올려줄 수 있어요. 어, 삼천이백 원까지 들어 올려줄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요. 본전에서 체크하고 나오게 될, 나, 나와야 되는지 들고 가야 되는지 삼, 본전에서 한번 체크 다시 한번 하자고요. 어, 손절가 이천삼백 원에 본전, 어, 일 차 목표가 본전이요. 네.